안녕하세요. 검도부 홍보, 시- 홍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천이십일 년 검도부 회장을 맡은 배진수라고 합니다. 어, 다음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검도란 무엇인가 대해, 다음으로 저희 동아리의 주요 활동들에 대해 말하고, 세 번째로는 검도부의 지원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많이 받는 질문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검도란 죽도를 이용하여 상대방을 가격함으로써 승부를 겨루는 투기 스포츠입니다. 가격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손목, 머리, 허리 등으로 정해져 있으며 경기자는 호구를 착용합니다. 네, 이런 검도의 장점으로 첫째, 전신 운동을 통한 기초 체력 증진입니다. 아무래도 대련을 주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의 움직임이 많아 기초 체력의 증진이 될, 될 것입니다. 둘째, 자세 교정입니다. 검도에서는 기본적인 자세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세들은 검도의 기본기가 되기 때문에 자세를 잡는 것을, 자세를 잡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합니다. 셋째, 집중력 향상입니다. 검도는 대련에서 일 초 싸움이 승패를 결정, 결정짓는 상황이 옵니다. 따라서 대련을 이기기 위해서 그 일 초를 집중하다 보면 집중력 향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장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그건 바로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검도는 칼을 휘두르, 휘둘러 타격을 주로 하는 스포츠인데 시원한 타격은 학업으로 받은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검도부의 장점을 말하겠습니다. 저희 검도부의 장점은 앞서 말한 기초 체력 증진과 동아리원들 간의 교류로 재밌는 학교 생활을 할 수가 있고 학교 선배들의 도움, 조언 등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또 학교 동아리 내에서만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경검전을 통한 타 학교와의 교류가 있습니다. 경검전은 경기도 대학검도 동아리 연맹전을 말하는데 뒤에서 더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동아리의 주요 활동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검도부의 주요 활동으로는 먼저 정기운동이 있습니다. 정기운동은 주 일 회 이루어진, 이루어집니다. 주 일 회가 언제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지만 평일 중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본격적인 운동을 하기 전 몸을 풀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자세히 보면 호구를 쓴 사람과 쓰지 않은 사람들이 섞여 있는데 운동을 시작할 때 초보자와 경험자가 섞여서 편한 분위기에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기초적인 훈련을 한 다음에 호구를 쓴 사람과 쓰지 않는 사람으로 나뉘어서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때 새로 가입한 부원들이나 초보자분들은 검도에 대해 잘 모를 것이기 때문에 기초적인 훈련을 더 진행하게 됩니다. 이 사진은 호구를 쓴 사람들끼리 연습 대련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아무래도 대, 아무래도 대련을 위주로 하는 운동이니 자신도 이렇게 호구를 쓰고 대련을 하고 싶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련은 칼을 맞대고 직접적인 타격이 있다 보니 제대로 된 기초를 잡지 않는다면 호구를 쓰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활동에 열정적으로 참여를 하고 호구를 쓰고 싶다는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준다면 빠르게 호구를 쓰게 될 것이고 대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앞서 말했던 경검전 참가입니다. 경검전은 경기도 대학 검도 동아리 연맹전으로 참여하는 학교들을 보시는, 보시면 이 사진에서의 가천대, 강남대, 경찰대부터 시작해서 한양대까지 다양한 학교들이 참가합니다. 이 사진은 대회에서 대련을 시작, 시작하는 사진입니다. 이런 대회 참가를 통한 다양한 실전 경험을 쌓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대련을 참가하고 싶은데 나는 초보자라서 실력 차이가 나는 사람과 대련을 하기 때문에 나는 대회에 나가봤자라, 나가봤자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대회는 남자 개인전, 단체전, 여자 개인전, 단체전과 초보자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루키전으로 이루어져 있어 자신의 실력에 맞게 대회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짧은 대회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여의도 화이팅! 화이팅!
이런 대련 영상을 보면 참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운동을 한다면, 운동을 열심히 한다면 대회에 나가 자신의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운동 동아리다 보니 사람들이 검도부는 운동만 할 것이야 라고 생각할 텐데 저희 동아리는 정기운동 후 뒤풀이를 가집니다. 이런 뒤풀이를 통해 선후배 동기들 간의 친목을 가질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연 이, 삼 회에 엠티를 가집니다. 검도부에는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있지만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정부 지침에 영향, 영향을 많이 받는 운동 동아리이기 때문에 현재 운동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비대면 시라도 비대면 활동을 할 계획인데 웹엑스를 통한 검도에 관한 영상이나 영화 시청 후 토론으로 대체할 예정입니다. 만약 소수라도 집합 가능 시에는 부원들 간의 친목을 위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현재 집합금지가 어느 정도 풀린다면 부원들을 두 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주 이 회 혹은 격주로 정기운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검도부의 지원 방법입니다. 먼저 검도부의 가입 대상은 신입생, 재학생, 복학생, 편입생 등 가천대 학생들 모두 환영합니다. 또 초보자, 경험자, 유단, 유단자 또한 모두 환영합니다. 가입 기간은 상시 모집으로, 모집이고 가입 문의는 회장 또는 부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목차로 마지막 목차는 많이 하는 질문입니다. 저희가 블룸에게 물어봐와 에브리타임 등에서 받은 질문 몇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검도를 하나도 모르는데 괜찮은가요? 질문입니다. 이것에 대해 대답해준다면 검도를 하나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잘 가르쳐드릴 것, 가르쳐드립니다. 두 번째, 성비가 어떻게 되나요? 입니다. 아무래도 운동 동아리라서 남성의 성비가 압도적으로 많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검도는 남녀노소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많, 여성분들도 많아 동아리의 현재 성비는 오 대 오입니다. 때문에 여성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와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범님은 따로 있나요? 사범님, 사범님은 따로 안 계시고 운동부장으로 있는 선배가 운동을 가르치고 다른 선배들은 친절하게 알려줄 것입니다. 마지막 질문은 지원 제한이 있나요? 입니다. 저희 검도부는 지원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경험 유무와 상관없이 신입생, 재학생, 복학생, 편입생 모두 환영합니다.
기타 다른 궁금한 사항들은 여기 오픈 카톡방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해주겠습니다. 이상 검도부 홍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검도부의 이제 검도가 단점이 아무래도 장비들이 비싸다인데, 저희 검도부에서는 이런 도복이랑 도복이랑 어, 갑, 갑바랑 호구 이런 것들이 다 구비되어 있어서 들어오시면은 이제 대여가 가능합니다. 예, 체육관에서 주 일 회 정기운동 진행합니다. 예, 대여를 해서. 예, 주 일 회 한다고 했는데 못 가는 부원들이 있으면 주 이 회도 하시나요? 라는 질문이 왔는데요. 체육관 대관을 주 이 회 계획하고 있는데 아직은 정확하지 않고 학교에 문의해보고 최대한 맞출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개인 장비 있으면은 동아리 부실에 보관 가능합니다. 운동 시간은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가 이루어집니다. 학번 제한이나 나이 제한 같은, 나이 제한은 없고 저희는 신입생, 복학생, 재학생 모두 환영합니다. 재학증명서 내지 않아 동아리 활동이 가능하냐는데 저희는 도, 그 재학증명서 따로 내지 않아도 활동 가능합니다. 그래도 저희가 중앙동아리 유지하기 위해서 서른 명 이상이, 서른 명 이상이 필요한데, 그래서 재학증명서를, 재학증명서가 부족하다면은 따로 받을 수 있, 수도 있어요. 활동비는 아직 활동이 정확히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아직 활동비는 따로 없고 최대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까지 받을 예정입니다. 만약 활동을 한다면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의 활동비가 있을 것입니다. 저희 그 검도부에서 용품도 공, 공용으로 구비되어, 구비되어 있는데, 하지만 자기 것이 개인적으로 이제 개인 용품이 필요하다 싶으면은 저희가 따로 같이 다 같이 사러 가는 시간이 있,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자시, 자기가 개인 용품이 필요하다 하면은 가서 다 같이 공동 구매를 하던 아니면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도복은 사에서 오만 원 정도 하고 가격대가 되고 죽도도 한 이에서 삼만 원 정도의 가격대가 이루어집니다.
신입부원 같은 경우에서도 신, 그, 검도를 잘 못하는, 아직 해본 적이 없는 부원들은 호구를 차지 않고 이제 도복, 도복이랑 죽도만 가지고 처음에 운동을 할 예정이고.
재미를, 재미가 생기고 대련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면 주 목장으로 이제 대련을 같이 실력 맞는 분들끼리 대련을 할 예정입니다. 혹시 운동 중간에 참여 가능한지에 대해서 질문 들어왔는데, 그 수업이 운동 저희 시간 중에 끝나시는 분들은 조금 늦게라도 와서 같이 운동 가능합니다.
검도하면 다이어트가 될까요? 라는 질문이 왔는데, 검도는 이제 칼을 휘두르면서 칼을 휘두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몸도 많이 움직이고 이제 빠른 동작이라는 그러한 다른 동작들도 하고 대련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체력 소모와 그리고 체력 소모도 있고 이제 땀도 흘- 많이 흘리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많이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검도부 홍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단체전 일 차. 제가 어디 할까요? 가천대 대 한국외대. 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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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대. 선봉 이정무. 가천대 화이팅! 정모 나이스! 어우 야, 머리 깨끗해지네. 손목 언제 들어갔나 보다.
조금 빨라 근데.
아, 한 번, 한참 빠르네.
진짜 진짜 영 점 오 초.
와, 차봉 신동민. 가천대 화이팅! 와, 거무다. 존나 크네. 나이스!
나이스! 인전 문승진. 가천대 화이팅! 아이고. 뒤 조심, 뒤 조심! 승민아, 뒤! 승민아, 뒤!
문승민 화이팅! 아이고. 깃발 먼저 들었는데?
진짜 한가하게 그렸는데.
부장 이상원.
와. 주장 김도균. 아, 아깝다. 뒤에, 뒤에! 나이스! 나이스!
그런 그런.